깜짝 놀랐습니다.
정신의학과를 다루는 드라마가 굉장히 신선하게 다가왔고요.
정신질환에 대한 편견이 사라지고 나와 또 우리 주변을 돌아볼 수 있는 방송이 될 수 있도록.
대체 선생님은 의사입니까? 연예인입니까? 가장 큰 피해는 환자들이 보고 있다고요.
복잡한 가족 관계 속에서
좀 더 차별화된
휴먼, 멜로, 힐링.
정말 수지 맞은 드라마가 될 수 있지 않을까? 네, 안녕하세요. KBS 1TV 일일 드라마 수지맞은 우리에서 수지 역을 맡은 함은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정신과 의사예요. 정신과 지금 레지던트 3년 차. 세상에 살 이유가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 너 자신보다 소중한 건 없어. 정신과의 문턱이 과거에 비해서 많이 낮아졌다고는 하지만 더 많은 분들이 용기 내서 적극적인 치료를 받길 바라는.
얼굴만 고운 줄 알았는데 마음씨 좀 비단깨기네.
사려 깊고 진지하고 따뜻한 사람.
수지라는 인물은요, 주변 사람들을 잘 챙기고 가족들도 살피지만
피 한 방울 안 섞인 남남이라고.
내가 왜 남이야. 가족이잖아.
결핍되어 있는 부분도 있는 인물인 것 같아요. 그래서 환자들, 내 가족들에게 굉장히 인정받으려고 사랑받으려고 하는 속내가 있는 인물인 것 같고요.
제 환자예요. 들어가서 혈압이랑 맥박 체크할게요. 저는 제 환자들한테 단 한 번도 최선을 다하지 않은 적 없고요.
사람들하고 있을 때 밝지만 또 혼자 있을 때는 처연해지는 부분들, 우리 일상생활에서 볼 수 있는 사람들의 모습을 가장 닮아있는 인물이 아닌가. 그렇지만 당차고 씩씩하게 주체적으로 살아가는 모습이 굉장히 복합적인 매력을 갖고 있는 인물이기도 합니다.
나요, 선생님이랑 같은 과에서 근무할 의사라고요, 의사!
채우리 역을 맡은 배우 백성현입니다.
의사가 자기 환자들 놔두고 행사 진행 레슨이요. 그것도 다 의사라는 직업과 상관이 있습니까?
채우리는 정신과 의사고요. 엉뚱하고 유쾌하고.
아유, 우리 기분도 좋은데 어떻게 같이 응원 한번 할까요? 대한민국!
짱 소리 소리 마소리 우리 소리 짱 짱!
나중에 좀 많이 드세요.
<laughs> 나한테 필요한 건 열받아 냉찜질.
다른 남자 주인공들과는 좀 더 차별화된 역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저녁은 같이 먹을 수 있는 거지?
아, 그럼요. 그동안 제가 엄마 밥이 얼마나 먹고 싶었는데.
최선영 역할을 맡은 오현경입니다. 반갑습니다.
3번 테이블 내일상 나가요.
그렇게 번쩍번쩍 들다가 허리 나가요.
뭘 이 정도 가지고. 속 모르는 사람이 보면 아주 한 쌍의 원한인 줄 알겠어요.
나 딸기 시럽 흘러내리는 느낌이야. 딸기 시럽.
정형외과 협진 요청하고 당장 수술방으로 옮겨요.
예. 잘 먹고 갑니다.
아니, 이거 댁에 가셔서 사모님이랑 드세요.
적으로 음식에 대한 관심과 소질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이따 손님들 다 가면 엄마가 동화책 읽어줄게.
여러 가지 이유에서 남편과 헤어지고 지금은 많은 비밀을 간직하고 있는 지금 있는 자녀들과 또 내가 찾는 자녀와 어떻게 풀어갈지 저도 굉장히 궁금합니다.
병든 소도 벌떡 일어선다는 뻘락지. 저랑 같이 잡으러 가실까요? 진나영 역을 맡은 강별입니다.
내가 살면서 소름 끼치게 듣기 싫은 말이 뭔지 알아? 진수지 동생 진나영! 어려서부터 잘난 언니 때문에 단 한 번도 제대로 인정받은 적 없었어요. 착한 언니 코스프레 좀 그만해.
언니에 대한 질투심과 열등감이 아주 가득한 그 속에 야망이 있는 둘째 딸 역할을 맡았고요. 난 내 힘으로 모든 최선을 다할 거야. 내가 할 수 있는 거 모든 걸 다 해볼 거라고. 현재 리포터로 활동 중이고 굉장히 억척스러우면서도 열심히 살아가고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한현성입니다. 한현성 역을 맡은 신정윤입니다. 아유, 뭐 제가 뭐 도와드릴 일이라도. 어머니!
오느라 고생 많았지? 이거 환영한다.
아유, 뭐 마중까지 나오세요. 저도 어머니가 얼마나 보고 싶었는데요. 할아버지 뜻에 어긋나지 않는 해들병원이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되게 쾌활하고 진취적이고 배려심 깊고 재능도 있고 집안, 인성, 인품, 순애보 이런 걸 다 갖춘 엄친아 같은 그런 캐릭터입니다.
이름 들으면 모두가 와 하는 선배님들이 많이 계셔서
확실히 더 생동감 있고
촬영장에 막 기대가 돼요.
여기 진 선생한테까지 생일 축하를 다 받고.
제가 죽기 전에 정말 만날 수 있을까요?
제가 바로 그 진수지 애비 진장수입니다. 여기 가족사네.
언니가 됐으면 지 동생 어떻게든 끌어주고 밀어주고.
무슨 일이든 신중을 위해서 나쁠 거야 없지.
경우가 다르잖여, 경우가.
아마 식당 영업 방금 끝나서 시간 돼.
진수지 선생님 동료가 된 걸 하늘에 감사해야 해.
아니 조만간 진나영 뻘짤 나오겠는데 뻘짤?
대본 리딩만으로도 재밌으면 방송을 나갈 때는 시청자분들께 큰 재미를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일일 드라마는 말로 많이 전달을 하는 것 같아요.
따뜻한 가족애를 또 느낄 수 있고 우리 주변도 생각해 볼 수 있는 마음이 따뜻해지는 드라마인 것 같습니다.
8시 30분 저희 드라마와 함께
따뜻한 밥 한 끼와 힐링하시면서
본방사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수지맞은우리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화이팅!